문법을 잘 모르지만 영어 문장 해석을 잘하고 싶다면 이제부터 이 강의를 꾸준히 들어보세요.
You don't have to go to work and you don't have to manage people as I do. 이 문장에서는요, do의 처리입니다. 이 do. 문법적으로 do를 뭐라고 할까요? 라고 물어보면 뭐 몇 가지 경우의 수에 있어서 떠오르는 게 있죠. 뭐 동사를 강조한다든지. 근데 이것은 do가 동사를 강조하는 걸까요? 보세요. I, do. 동사를 강조한다면 여기에 동사가 있어야 될 텐데 동사가 없네요. 그럼 동사 강조는 아니면 그렇죠. 나머지 하나 있죠? 살펴봅시다. You don't have to, don't have to. 다 알죠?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동의어는요? 동의어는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need to. 그렇죠. 그냥 하면 need not. 짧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don't have to가 가장 흔한 표현이고 don't need to 이렇게 되죠. need not은 잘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you don't have to go to work를 해석해 봅시다. Go to work는 일하러 가다라는 뜻이니까 you don't have to go to work 하면 너는 일하러 갈 필요가 없다. 삼촌이 얘기하는 거죠. 넌 일하러 갈 필요도 없는데 뭐가 나하고 똑같아? 뭐 이런 의도로 얘기를 한 거겠죠. You don't have to manage people. Manage, manage. 관리하다라는 뜻입니다. 너는 사람들을 관리할 필요도 없어. 라는 의미가 되죠. As I do로 가봅시다. 여기 이제 do가 등장하죠. As를 해석 해봅시다. 전 시간에 as의 의미 세 가지 정도 해봤죠. 뭐뭐 하는 것처럼, 뭐뭐 하는 것처럼, 뭐뭐 때문에, 뭐뭐 하면서. 기억납니까? 그래서 내가 하는 것처럼이라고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은 때문에로 해석해서 내가 하기 때문에가 되고 하나 마지막으로 내가 하면서가 되는데 여기서는 내가 하는 것처럼이 가장 자연스럽기는 한데요. 문제는 내가 하는 것처럼? 내가 하는 것처럼이면 뭘 말하는 건지 의미가 불명확하죠. 그럴 때 이 do를 있는 그대로 해석했는데 그럼 do를 좀 더 자세히 정확히 해석을 하면 어떻게 해석을 할까요? 라는 거죠. 자, 여러분 do가 대동사 기능한다는 거 아시죠? 여기서는 동사 강조는 아니니까 주로 이제 대동사의 기능을 할 수 있겠죠. 그럼 대동사라면 앞에 있는 동사를 대신 받아주면서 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manage people, manage 이하, manage 이하를 받아준다 하면 as I manage people, do 대신에 manage people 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내가 사람들을 관리하는 것처럼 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요, Manage people을 받는다 보다는 have to manage people을 받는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런 식이 됩니다. As I have to manage people. 해석을 하면요. 내가 사람들을 관리해야만 하는 것처럼, 내가 사람들을 관리해야 하는 것처럼 이런 식이 되는데 as I manage people이 좋을까요? As I have to manage people이 더 나을까요? 해석이 다르죠. 관리하는 이냐, 관리해야 하는 것처럼이냐. 관리하는 거와 관리해야 하는 거는 뉘앙스가 많이 다르죠. 그냥 억지로 하는 거, 해야 하는 거 이런 거, 차이가 있죠. 여기서는 이 do, 대동사 do는 have to manage people을 받는 동사입니다. 해석은 내가 사람들을 관리해야 하는 것처럼이라고 해석을 해야겠죠. 전체를 해석하면 이런 해석이 나옵니다. 어떻습니까? 해석. He had just created. 자, had just라는 시제는 우리가 통상 과거 완료라고 부르죠. 과거 완료는 어느 경우에 쓸까요? 여러분들 현재 완료를 쓰는 세 가지 경우, 현재 완료 쓰는 세 가지 경우, 1. 계속적인 의미를 표현할 때, 2. 경험의 의미를 표현할 때, 뭐뭐 해본 적 있다. 3. 완료. 그러니까 현재 완료인데 완료 시제 어느 경우에 쓰냐면 그냥 과거처럼 해석이 되지만 막 마쳤다 또는 막 했다, 막 도착했다 등등의 어떤 그런 내용을 강조할 때 뭐 과거 시제하고 똑같은 의미긴 하지만 쓴다라는 거죠. 자, 과거 완료에 그럴 때 이 현재 완료에 완료의 어떤 그 의미를 표현할 때는 주로 just가 와줘요. 막 뭐뭐 했다 이런 의미를 표현하기 때문에 just가 와주죠. 과거 완료 같은 경우에도 현재 완료가 세 가지 똑같은 용법을 가지고 기능을 해요. 그러니까 계속적인, 경험적인, 완료적인 그런 의미를 표현하죠. 근데 시제가 과거에 더 과거란 얘기죠. 그럴 때 여기는 just가 왔네요. 그러면 이것만 봐도 아, 얘는 완료를 표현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알겠죠? Had created, 막 만들었다. Create, 창조하다. 뭐 창조하다는 너무 거창하고 invent, 발명하다, 만들었다. 또는 make 이 정도 막 만들었습니다. 무엇을 만들었을까요? A personal computer, PC라고 하는 거. PC, 우리는 보통 PC라고 하죠. 이 PC의 원래 말이 personal computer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개인용 컴퓨터를 만드는 거예요. 개인용 컴퓨터. 이 당시에는 개인들이 컴퓨터를 소유한다? 이거는 상상할 수가 없는 거였죠. 기업에서 그것도 엄청나게 큰, 그 당시엔 컴퓨터가 엄청나게 컸죠. 뭐 사무실 하나를 다 차지할 정도로 엄청나게 컸는데 그런 면에서 컴퓨터를 개인이 가지고 다닌다? 이거는 상상을 하기 어려웠는데 그런 면에서 이제 개인이 쓸 수 있다라는 의미로 personal computer라는 용어를 붙인 거겠죠.
That, 여기서 잠깐 볼까요? 뭘 보냐? 자, computer, computer, 명사죠? 명사 다음에 여기 이 that은 that이에요. 자, 요거 여러분한테 내가 해석의 원칙 차원에서 이런 공식을 계속 설명하고 있죠. 그럴 때 명사 다음에 that이 오면은요, 명사 그 다음에 that 어울리지가 않아요. 연결이 잘 안 돼. 이 that은 그것 아닙니까? 명사 명사고 컴퓨터 그것 연결이 안 되잖아요. 해석은 현재 단어가 뒷단어와 어떻게 연결이 되냐, 연결이 자연스럽게 되도록 우리가 해석을 유도하는 건데 이건 어떻게든 연결이 안 돼. 그럴 때는 이제 문법적인 요소가 들어있다. 여기는 어떤 문법적인 요소냐? 다시 말하면 명사 다음에 that이 나오면 약속을 여기서 딱 해주는 거예요. 이 that이 나오면서 that은 뭘 약속해주냐? 자, 내 뒤에는 절이 따라 나올 거야. 이 절을 잘 파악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쪽으로 하면 된다 라는 어떤 그런 신호를 보내는 거죠. 자, 다시 정리합니다. 명사 다음에 that이 나오면 that이 이끄는 절을 파악, 절을 이끕니다. 그냥 한 단어가 아니에요. 절이에요. 절은 주로 주어, 동사, 주어는 생략 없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그 절이 나오는데 절을 파악한 후 명사를 수식해줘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 절을 볼까요? Allowed, 허용했다, 허용했다 다음에는 무엇을, 무엇을 라는 말이 오겠죠. 또는 누구누구가 뭐뭐 하도록 허용하다. 누구누구가 뭐뭐 하도록. 누구누구가 뭐뭐 하도록. 누구, 누, 에이, 좀 깨끗하게 합시다. 누구, 누구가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 또는 허용, 허락하다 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 어떤 구문을 만들어내는지 아십니까? Allow 다음에 누구누구 이렇게 와요. 이게 이제 people이죠. 그 다음에는 뭐뭐 하도록, 하도록 할 때 to부정사 처리를 해서 표현을 한다는 거죠. 자, 이거 여러분들 또 한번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 공식화하죠. Allow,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런 식으로 to부정사가 온다는 거예요. 여기에 to부정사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타이핑 치게 해준, 글자를 치게 해주는 거죠. 타이프는 on a keyboard, 키보드상으로 글자를 치게 해주는 personal 컴퓨터를. And 그리고, 자, and가 나왔으면 앞에 있는 부분과 뒤에 있는 부분을 연결하는데 어디서 어디까지 연결해 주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이럴 때 지금 이제 C가 왔습니다. 이 C는 앞에 있는 어느 부분하고 병렬이 되겠습니까? 병렬을 찾아야겠죠? 아, 동사 원형이니까 여기 동사 원형. 여기와 여기가 병렬이네요. 그래서 to type을 가능하게 해주고 허용해주고 to see 하는 걸 허용해줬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내신상으로 볼 때 보통 지금 여기는 C지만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연결해 주는 것도 이론상으로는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를 C냐 so냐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이건 각각을 대입해서 해석을 해봐야죠. 공식적으로 그냥 무조건 눈으로 볼 때 여기다라는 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사람들에게 뭘 허용하도록 허용해줬냐? 키보드로 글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키보드로 나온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과가 보이겠죠. On a monitor, 모니터 상으로 보이는 거예요. Simultaneously, simultaneously, simultaneously. 야, 이거 상당히 긴 단어죠? 이 단어는 동시에란 뜻이에요. 동시에 모니터 상으로도 볼 수 있게. 키보드로 글자를 치고 동시에 모니터 상으로 그 결과를 보도록, 사람들이 보도록 허용했다. 허용했던 이제 이렇게 꾸며주는 겁니다. 그런 PC, 개인용 컴퓨터를 만들었다. 아주 긴 문장 이해되죠? At the sight of the brilliant device. At the sight of는 한 숙어로 외우세요. 무엇 무엇을 보고, sight가 시력 이런 뜻도 있고 봄 이런 뜻이 보는 거, 그 명사형 이런 뜻도 있죠. 그래서 brilliant 훌륭한, device 장치죠. 그 훌륭한 장치 뭐예요, 그러면? PC, PC죠. 그 훌륭한 장치를 보고 스티브 잡스, 어? 스티브 잡스가 나오네. 아까 누구였죠? 스티브 워즈니악이었고 스티브 잡스, 다 스티브의 이름이 스티브 잡스 suggested to Wozniak that 이렇게 됩니다. 스티브 잡스는 제안했습니다. 워즈니악에게, 스티브 워즈니악에게. 그 다음에 that. 야, 여기서 여러분들 이 that 부분은요. 지금 이 문장의 해석을 볼 때 어떤 의미를 나타내는 부분이냐. 아, 여기 앞으로 다시 갑니다. 스티브 잡스는 워즈니악에게 제안했습니다. 여기까지 해석을 했을 때 궁금한 게 뭡니까? 무엇을이 궁금하죠. 자, 예전에도 이 앞에도 나왔는데 목적어가 필요한데 목적어 자리의 시작이 that이었습니다. 목적어 자리의 시작이 that이면 이 that을 통해서 우리는 뭐를 알 수 있다? 아, 목적어가 그냥 단어나 구가 아니고 절의 형태로 온다라는 거를 약속해 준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목적어는 이 that이 이끄는 절이 목적어라는 얘기죠. 따라서 they start, start 하면은 뒤에 또 어떤 말들이 필요하겠죠. A business. 비즈니스는 사업이란 뜻이죠. 사업을 시작하는 것을 제안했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이게 해석인데 일인데.